걷고, 뛰고, 자전거를 타며 각자가 하루 동안 이동한 거리를 인증하는 사람들. 모두의 발걸음을 모아 일 년간 이십억 킬로미터를 달성하는 글로벌 챌린지입니다. 이십억 킬로미터는 누군가와 좀 더 가까워지기 위한 거리인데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삶을 위해 걸음을 옮기는 전 세계 난민들입니다.
난민은 매해 안전을 찾아 이십오 킬로미터가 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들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
남수단에서 에티오피아까지 사백구 킬로미터의 여정을 십이 일간 쉼없이 걸어야 했던 아홉 살 소녀 에바. 미얀마에서 방글라데시까지 십 일간 백이 킬로미터를 걸었던 두 아이의 엄마 알린. 그리고 삼 일간 시리아에서 요르단까지 백구십삼 킬로미터의 피난길에 올랐던 지나브. 이렇게 각각의 난민들이 일 년간 이동하는 총 거리를 모으면 약 이십억 킬로미터가 됩니다. 그들이 걸은 만큼 걸으며 난민이 처한 현실을 몸과 마음으로 이해해보자는 이십억 킬로미터 도전은 누구나 동참할 수 있는데요.
Right now,
차곡차곡 쌓인 거리는 난민에게 기부됩니다.
global drive, walk,
매일 걷고 이동하는 일상을 난민과 함께하기로 한 사람들.
one billion miles. Families forced to
모두의 걸음이 더해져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일 년 이십억 킬로미터의 여정에 발걸음을 더해보면 어떨까요?
travel over one billion miles to reach safety and protection.